요즘 스포츠웨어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브랜드를 꼽으려면 단연 온홀딩스일 텐데요. 이번에 정말 말도 안 되는 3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성과 하나하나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요. 저희 영상 맛집 미미회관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진짜로 한번 달려볼까요?
온홀딩스가 시장의 모든 예상을 그냥 가볍게 뛰어넘는 정말 역대급 실적을 내놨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바로 온이 고수해온 그 프리미엄 전략이 제대로 먹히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인 거죠. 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숫자부터 볼게요. 3분기 순매출 무려 7억 9,440만 스위스 프랑. 와, 거의 8억 프랑에 달하는 사상 최대 실적입니다. 이 기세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근데 매출액보다 더 놀라운 게 있어요. 바로 성장률입니다. 고정환율 기준으로 자그마치 34.5%나 성장했어요. 이 숫자가 바로 지금 온 브랜드가 얼마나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숫자가 바로 이겁니다. 65.7%. 이게 뭐냐면 매출 총이익률인데요. 역시 사상 최고치예요. 쉽게 말해 물건 하나 팔 때마다 엄청나게 남는다는 거고 그만큼 비싸게 팔아도 사람들이 산다는 뜻이죠. 정말 중요한 신호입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이런 엄청난 실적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다들 온 하면 신발만 떠오르시잖아요. 물론 신발도 잘 나갔죠. 하지만 이번엔 진짜 주인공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두 개의 새로운 성장 엔진이 말 그대로 폭발해버렸어요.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그냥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신발이 30% 넘게 성장한 것도 대단한데 의류는요, 무려 100.2%입니다. 네, 맞아요. 세 자릿수 성장. 이건 그냥 덤으로 파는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온을 이끄는 또 하나의 핵심 사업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CEO가 직접 이렇게 말했잖아요. 의류는 그냥 덧붙이는 게 아니다. 회사 안에 또 다른 회사로 키우고 있다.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의류 사업에 모든 걸 걸겠다는, 온의 미래를 책임질 성장 동력으로 삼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자, 또 다른 성장 엔진이 있습니다. 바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에요. 이 차트 보시면 이제 전체 매출의 18%까지 차지하게 됐는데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무려 4분기, 그러니까 1년 내내 세 자릿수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아시아는 온의 성장을 이끄는 명실상부한 핵심 엔진이 된 거죠.
자, 그럼 이런 결과들이 그냥 운이 좋아서 나온 걸까요? 절대 아니죠. 이건 정말 철저하게 계획되고 또 아주 일관되게 밀어붙인 프리미엄 전략에 만들어낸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표는 좀 집중해서 보셔야 해요. 숫자가 많지만 핵심만 짚어드릴게요. 위에 순매출부터 아래 조정 EBITDA까지 돈 버는 능력과 관련된 모든 지표가 그냥 완벽에 가깝습니다. 특히 저기 보이는 매출 총이익률 65.7%랑 조정 EBITDA 마진 22.6% 보이시죠? 이게 바로 우리는 절대 할인 안 해, 제값 다 받고 팔 거야 라는 온의 프리미엄 전략이 얼마나 잘 통하는지를 숫자로 딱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그 프리미엄 전략이 구체적으로 뭐냐? 바로 이 네 가지입니다. 첫째, 최고의 운동선수들을 후원해서 기술력을 입증하고요. 둘째, 핫한 셀럽들이랑 협업해서 힙한 이미지를 만들죠. 셋째, 매장 경험 자체를 고급스럽게 만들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절대 세일을 안 하는 정가 정책. 이 네 가지가 맞물려서 온의 가치를 계속 끌어올리는 겁니다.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전략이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이거죠. 최근에 헬렌 오비리 선수가 온의 최신 신발을 신고 뉴욕 마라톤에서 우승했잖아요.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1등을 했다? 이건 우리 신발 기술력 이 정도야 라고 세상에 광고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브랜드에 대한 신뢰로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온은 운동하는 사람들만 공략하지 않아요. 요즘 가장 핫한 스타들, 젠데이아나 버나보이 같은 아이콘들과 손을 잡고 있죠. 이걸 통해 온은 그냥 운동화가 아니라 문화적인 아이템이야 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젊고 트렌디한 소비자들이 열광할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실적이 잘 나오니까 당연히 자신감이 붙겠죠? 그래서 온이 뭘 했냐? 이 정도는 시작에 불과하다면서 앞으로의 목표치를 확 올려버렸습니다.
일단 올해 전체 성장률 목표부터 기존 31%에서 34%로 올렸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연말 다 돼서 목표를 올린다는 건 남은 기간에도 우리는 정말 잘할 자신이 있다는 걸 시장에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시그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멀리 2026년까지의 장기 목표도 연평균 26% 성장에서 최소 30% 성장으로 확 높여 잡았어요. 원래 세웠던 계획보다 훨씬 잘하고 있으니 이제 아예 목표 자체를 훨씬 더 높게 설정해버린 거죠. 그만큼 미래에 대한 기대가 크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아무리 잘 나가는 온이라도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파도, 즉 리스크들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이 부분도 우리가 균형 있게 짚어봐야 합니다.
물론 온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흔들리지 않는 프리미엄 전략이죠. 제값 다 받고 파니까 웬만한 경제 위기는 버틸 힘이 있어요. 하지만 외부 리스크도 만만치 않습니다. 뭐 환율이나 관세 같은 거시적인 문제도 있지만 더 무서운 건 바로 경쟁사예요. 특히 요즘 혁신을 거듭하면서 무섭게 부활하고 있는 공룡, 나이키의 약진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위협입니다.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온이 과연 지금의 프리미엄 이미지를 지켜낼 수 있을까? 이게 앞으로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질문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이제는 성공 공식이 된 이 프리미엄 전략 하나만으로 과연 온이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기존의 거인들이 꽉 잡고 있던 이 글로벌 스포츠웨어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어 버릴 수 있을까요? 온의 질주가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정말 다음 행보가 궁금해지네요.